오늘 여러분이 방금 전시관에서 보고 왔던 그 갯벌을 오늘은 이제 배워보고 거기 있는 다양한 생물들을 우리는 오늘 공부를 한번 해볼 거예요.
많이
자, 갯벌. 여러분, 갯벌 하면 이렇게 보이는 그 땅, 이게 바로 육지와 바다 사이는 바닷가의 땅. 이게 바닷가의 땅이라는 거.
물이 왔다 갔다 해요.
네, 맞아요. 이 바닷가의 땅이라는 거 알고 있었어요? 네, 바닷가의 땅이에요. 그래서 민물과 썰물, 아까 말했던 것처럼 하루에 두 번 보이겠죠. 자, 그러면 우리가 갯벌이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한번 볼게요. 바닷물 속에는 굉장히 많은 퇴적물이 있겠죠. 막 모래도 있고, 뭐, 네, 찌꺼기도 있고.
우와, 저기 니모랑 나비고기랑 블루탱 있다.
맞아요. 여기 뭐 생물들이 이렇게 굉장히 많이 살고, 네, 이렇게 퇴적물이 굉장히 많죠.
나비고기랑 흰둥가리 블루탱.
그러면 바닷물의 물 높이가 높았다가 낮아졌다 굉장히 다르잖아요. 이게 바닷물의 힘이 약해지게 되면 바닷물이 이렇게 쭉 다 빠지겠죠. 그렇게 되면 갯벌이 이렇게 우리 눈 안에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여러분들 직접 가본 친구들도 있고 아직 못 가본 친구들도 있겠죠. 그때 갯벌을 보면은 여러분 이렇게 진흙이 있고, 여러분들이 좀 자주 아는 곳이 진흙이 있고 다리가 이렇게 빠지는 곳, 그게 바로 진흙벌이라고 부르고요. 그리고 모래와 진흙이 섞여 있는 벌, 이게 모래와 모래진흙벌, 그리고 모래만 있는 갯벌, 그거는 모래벌이라고 부르고, 이렇게 자갈만 있는 뻘도 있어요. 그러니까 바다에 있는 그 퇴적물의 종류가 어떤 거에 따라서 이렇게 갯벌의 성분들이 달라지겠죠. 우리나라의 갯벌을 보게 되면 이제 전국으로 이렇게 굉장히 많이 있는데, 우리는 전라남도죠. 전라남도 우리나라의 전체의 41% 굉장히 많은 뻘을 가지고 있습니다. 딱 위치마다 사는 위치가 굉장히 달라요. 보면은 자, 갯벌의 서식 환경을 우리가 오늘 한번 알아볼 건데, 갯벌의 위에 있는 친구들과 위에 사는 친구들과 중간에 사는 친구들과 맨 밑에 깊게 사는 친구들 있죠. 근데 여러분이 아까 선생님이랑 갯벌을 직접 보러 전시관에 갔다 왔잖아요. 그리고 여러분이 그러면 이걸 다 맞출 수 있을 것 같아. 여기 활동지를 놔뒀고, 그리고 책상에 생물들의 카드가 있을 거예요. 생물 카드. 생물 카드가 있죠. 그러면 그 생물 카드를 여러분이 갯벌 위에 사는 친구와 중간에 사는 친구, 그리고 깊게 밑에 사는 친구들을 한번 서식 분포를 여러분들이 한번 맞춰볼게요. 한번 다 맞춘 친구들이 있는지 한번 볼게요.
자, 그러면 우리는 오늘 도둑게를 한번 알아볼 건데, 왜냐면 도둑게 수조를 만들 거잖아요. 자, 도둑게는 먼저 절지동물이랬죠. 아까 갑각류는 절지동물의 갑각류인 바위게과예요. 그래서 해안에 살기도 하고 떨어진 산에도 산대요. 근데 별명이 있어요. 등껍질에 웃는 모양이 있어서 스마일게라고 불러요. 그리고 수명은 7년에서 8년 정도 살고 길게는 15년 정도 살아요. 그리고 먹이는 잡식성이라서 과일도 먹을 수 있고 뭐 쌀도 먹을 수 있고 많이 다 먹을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나중에 데리고 가서 선생님이 사료를 주긴 하지만 나중에 한번 야채를 줘보기도 하고 빵 부스러기를 줘보기도 하고 과일을 줘보기도 해도 이 친구들은 아마 잘 먹을 거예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 수조 만들 건데 모래랑 모래 종류가 많잖아요. 이 흰색 모래랑 색깔 모래 넣으면 되는데 이 모래 흰색 모래는 한 2번 정도 넣어주면 되고 이 색깔 모래는 한 한 번씩 넣어주면 되거든요. 자유롭게 이제 한번 만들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한번 만들어 보세요.
도둑게는 육지에 적용한 갑각류이기 때문에 서식 범위가 매우 다양합니다. 잡식성이기 때문에 지렁이나 풀잎, 꽃잎 등을 먹고 살고 있고 먹이가 부족하면 인근 민가에 숨어들어 버려진 음식물 찌꺼기를 먹고 자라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도둑게라는 이름이 불려지기도 했는데요. 수컷의 경우에는 집게다리가 매우 크기 때문에 암수에 비해 크고 선홍색의 빛을 띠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이렇게 도둑게를 알아봤는데 여러분들 데려가서 굉장히 잘 키우시면 되고, 마무리인데 이제 갯벌이 이제 사라지고 있잖아요, 점점. 이렇게 환경오염 때문에 안에 있는 생물들도 죽고 있고, 그다음에 호수나 바닷가를 육지로 변경하는 이런 간척 사업을 하기도 해서 갯벌이 점점점 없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정화 활동을 하기도 하고, 그리고 이런 생물들이 없어지니까 이런 해양생물 보존 활동을 하기도 하죠. 이렇게 보면은 게를 직접 이렇게 산란시켜가지고 직접 인공증식한 게들을 갯벌에 이렇게 풀어주면서 생물들이 너무 없어지는 걸 막기 위해서 이렇게 노력을 하고 있으니까, 그래서 여러분들도 갯벌을 이렇게 깨끗하게 유지를 하고 우리 같이 살 수 있도록 노력을 해야겠죠. 네, 여러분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이제 갯벌이랑 이제 게에 대해서 알아봤죠. 그래서 이제 선생님이 말한 것처럼 사라져가는 갯벌을 지키기 위해서 다 같이 노력을 해보고 이제 선생님과 함께 만든 도둑게 수조 만들기도 한 수조를 가지고 가서 예쁘게 잘 키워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마무리 인사 다 같이 할게요. 자, 지금까지 수업 들어줘서 고마워요. 안녕.